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승범입니다. 먼저 오늘 15시 지상위성 중첩일기도를 보시면 현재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오늘 밤에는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내일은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부지방과 전라북도와 경상남북도에는 낮부터 늦은 오후 사이에 한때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전라남도와 강원도 영동에는 오후부터 밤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부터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고 이번 주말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지 않겠습니다. 한편 내일 아침에 내륙 일부 지역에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고 낮 동안에도 연무나 박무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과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모레부터 7일까지 천문조위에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 서해안과 남해안 저지대에서 만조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